잦은 염색이나 펌으로 머리가 많이 상하고 고데기 드라이로 인해서 머리가 푸석거리고 거칠어지셨나요? 미용실에서 커트를 하면서 어떻게 하면 머릿결이 좋아지죠? 라는 질문을 하면 꾸준히 트리트먼트 해주는 게 좋습니다 라고 말을 들으셨나요? 너무 뻔한 이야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알고 있지만 사실 귀찮고 바빠서 잘 안 할 때가 많아요. 상한 머릿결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따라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해어개꿀팁 진유비입니다. 염색, 펌 등으로 머리가 많이 상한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질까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해결책을 가져왔습니다. 먼저 잦은 펌 염색으로 머리가 많이 상했다면 일단 염색 펌 시술은 하지 마세요. 하지만 머리를 가만히 안 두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스트레스를 머리에 푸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맞죠? 그래서 시술을 꼭 해야 한다면 정하고 하면 어떨까요? 제가 정해 드릴게요. 예를 들어 뿌리 염색 2달에 한 번, 전체 염색 1년에 2번, 전체 펌 1년에 2번, 커트 2달에 한 번씩 이렇게 해준다면 최소한 상한 머릿결을 없애면서 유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일 좋은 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건데 가능할까요? 그래서 매일 트리트먼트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우리 머리는 샴푸만 해도 머리가 상하기 때문에 영양분을 매일 넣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모르셨죠? 내가 이런 상황이라면 꼭 따라하세요. 고데기스타일링 등 빗질할 때 머리가 뚝뚝 끊기는 머리. 이미 빗질 고데기를 할 때 머리가 뚝뚝 끊긴다는 말은 머리카락에 영양분이 없다는 뜻이죠. 그래서 굳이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고데기 스타일링을 줄이고 집에서 매일 꾸준히 영양분을 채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영양분을 채우는 건 헤어 트리트먼트밖에 없습니다. 얼굴에는 스킨 로션, 영양크림 등 다양합니다. 하지만 머리카락에 좋은 건 헤어 트리트먼트, 린스, 헤어 에센스를 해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고, 여유가 있다면 미용실에서 헤어 클리닉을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피부 관리를 받으면 마사지 샵이나 병원을 가듯이 머릿결을 예방하고 회복하는 건 미용실에서 헤어 클리닝을 통해서 좋아지게 할 수 있어요. 그거 아시나요? 머릿결이 좋아 보이면 얼굴도 예뻐 보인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모르셨다면 이젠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샴푸를 하면 영양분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매일 샴푸할 때마다 영양분을 채워주시면 끊어지는 머리카락을 예방할 수 있어요. 상한 머리가 아까워서 못 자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피부는 상처가 나거나 다치게 되면 회복 재생을 합니다. 하지만 머리카락은 생명이 없기 때문에 회복이 없죠. 그래서 헤어 트리트먼트를 영양분을 직접 넣어주는 방법을 선택하는데, 상한 머리는 매일 넣어줘야 새 생명을 얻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매일 하지 않은 모발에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머리가 뚝 끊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상한 머리일수록 아깝더라도 한 달에 한 번씩 잘라줘야 합니다. 우리 머리는 한 달에 약 1cm에서 1.5cm 자라나기 때문에 한 달에 1cm만 잘라줘도 머리가 짧아지지 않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머리 자르는 게 아깝다는 분들이 복구펌, 복구클리닉을 하는데 하지 마세요. 상한 머리카락이 만약 복구가 된다면 모든 사람들이 머리가 회복이 되고 상한 머리가 없겠죠. 일시적으로 좋아 보이는 효과는 있지만 복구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빗질이 안 되는 부분을 부드럽게 해주고 거칠고 푸석해 보이는 머릿결을 부드럽게 보이게 해주는 효과는 있지만 절대로 머리가 복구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상한 머리를 정리해주고 여유가 된다면 미용실에서 헤어 클리닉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매일 헤어 트리트먼트를 사용해 주세요. 상한 머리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매달 정리를 하고 귀찮더라도 헤어 트리트먼트를 매일 해주는 게 유일한 머릿결을 좋아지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은 머릿결이 좋아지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